십일월 십오일 이천이십사 학년도 남서울인의 대표를 선출하는 제삼십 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. 더 자세한 소식을 진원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십일월 십오일 이천이십사 학년도 남서울인의 대표를 선출하는 제삼십 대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. 단일 후보가 출마해 찬반 투표로 진행되었던 작년 선거와 달리 올해는 두 후보가 출마해 양자택일의 형태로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. 후보로는 기호 일 번 라온의 정후보 이찬효, 부후보 우선아, 기호 이 번 웨이브의 정후보 문시연, 부후보 성은경 학우가 출마하였습니다. 기호 일 번 라온은 휴게공간 및 여가공간 조성, 헤이영 캠퍼스 이용기능 확대 등 학우들의 편의성에 중점을 둔 공약을 내세웠으며, 기호 이 번 웨이브는 셔틀장 리모델링, 캠퍼스 내 주기적인 가지치기 및 유휴부지 사용 방안 건의 등 전반적인 캠퍼스 개선에 중점을 둔 공약을 내세우며 학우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두 후보는 상반된 공약과 별개로 일체형 책상 교체 및 등록금 최소 동결 최대 인하 등 공통된 공약을 펼치며 평소 남서울 학우들의 요구사항을 수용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 한편 부쩍 추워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두 후보는 오전 오후 각각 정류장과 학생복지회관을 오가며 투표 막바지까지 학우들의 한 표를 얻기 위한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. 십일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해 오후 여섯 시에 끝난 이날 총학생회 선거는 전체 팔천사백십구 명의 학우 중 사천구백십육 명의 학우가 참여해 투표율 오십팔 점 삼구 퍼센트를 기록, 최종 당선은 삼천칠백칠십삼 표를 얻으며 득표율 칠십육 점 칠오 퍼센트를 기록한 기호 일 번 라온이 거머쥐었습니다. 이번 선거에 당선된 정후보 이찬효, 부후보 우선아 학우는 올해 각각 총학생회 집행위원장과 총동아리연합회 사무국장을 역임하며 내년에 있을 총학생회 사업 및 정책에 있어 보다 탄력적인 운영이 가능할 전망입니다. 이상으로 NSBS 뉴스 진원석입니다.